죄수 그 과학자 있거든. 이렇게 넘어갔어.
안녕.
와.
야.
카드 죽여. 카드 죽여.
그 반란, 그 혼돈, 그 어둠의 사실.
아 뭐야? <laughs> 와, 소비에트 연방공화국.
정말 위대합니다, 너무.
정말 위대합니다, 너무. 조금만 소리 더 키워봐요. 소리 더 키워봐.
위대하신 로드 타찬카님.
소리 더 키워야지 이럴 때는.
나의 로드 타찬카님.
로드 타찬카.
나의 죽음. 이거 타찬카, 로드 타찬카 도전님 만세. 됐다. 이렇게 하면 되지.
이보다 더 나쁠 수는 없을 거야.
대체 뭔 일 있던 거야?
지금 시원한 게 있으면 정말 좋겠군.
어?
이게 지금 이 계절에?
이봐 고든, 난 지금 바빠.
미안하지만 고든, 나는 지금 좀 바빠.
아주 좋소. 좋아.
물론이지.
오케이 오케이. 그런 거예요. 오케이.
안돼, 죽고 싶지 않아.
아이고 맙소사, 우린 죽을 거야.
무릎 폭주할 때 그 소리 해주세요.
이 구독하셨어요. 더 이상 버틸 수가 없어.
이 모두가 당신들 과학자들 때문이야. 맞아.
맞아 맞아 맞아.
맞아 맞아.
벌써.
위대하신 로드 타찬카 말이야.
운명적인 나를 위하여.
이 모든 게 다 과학자들 때문이야.
이 모든 게 다 과학자들
당신들 과학자들 때문이야. 맞아. 당신들이 이 돌연변이들을 만들었어.
맞아. 그러니까 책임져.
진짜 초월 도맹이다.
들어왔어.
넘어섰지.
자, 그 북한군 됐지 않나?
시르님 900 언제예요?
아,
죽었어.
아,
뭐였지?
죽었어.
크라이시스 아니에요? 크라이시스.
아, 내 눈.
그래.
크라이시스, 크라이시스. 잠깐만, 방금 누가 브금 틀었는데 근데?
아니 이거 포켓몬 브금 있어.
뭐예요 그거 방금?
아 포켓몬 센터, 포켓몬 센터.
아, 어디서 많이 들어봤어 이거.
포켓몬 센터 맞지? 야 역시 나야.
빨리 나가야겠어 나. 아니야 아니야, 어 뭐야? 트리가 왜 나와? 아니야 아니야, 살 수 있어, 살 수 있어.
아니야, 살 수 있어.
다 버려 그냥. 나머지 다 버려.
안돼.
길이 어디야? 길이 어디야? 길 어디야?
저기 왜 저기 왜.
아, 진짜 구조 이상해.
이건 느낌이 아주 좋지 않아.
아, 그런 말 하면 안 돼요. 아, 그런 말 해가지고 이거 flag 세웠어 저분.
분명히 누군가 와서 우리를 구해주겠지.
정 안 되면 공일기에서 버팁시다 그냥.
오! 아, 뭔 막다른 길이야 나.
아니 공일이 가야 될 것 같아. 땅콩 있어.
땅콩 있는데?
오야.
이 외계 괴물아, 이봐 여기다. 총알이나 먹어라, 이 외계 괴물아. 이봐 여기다. 총알이나 먹어라, 이 외계 괴물아.
아,
봐도 죽었네. 저거 왜 쌌어요, 우리?
<laughs> 아니, 저 죄수 뭐 하는 거야?
방지용.
네.
아, 땅콩이 놀리고 있어.
저는 사구를 봤는데 내려가면 죄수를 죽이죠. 좀비를 덜 만들기 위해서.
아.
좀비 바이러스 퍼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 최후의 희생이 최선의 선택이라고요.
총알이나 먹어라, 이 외계 괴물아. 이봐 여기다.
권총, 권총, 권총.
총알이나 먹어라, 이 외계 괴물아.
진짜 총알 쏘지 말라고 쏘면 가야 되나요?
<laughs> 죽었어.
이런 일이 일어날 것 같은 조짐을 느꼈지. 하지만 행정관이 내 말을 듣지 않았어.
죽었어.